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지난번에 벤츠 오너로 나오셨는데 사실 그때 이 콜로라도 차량도 타고 있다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번에 콜로라도 신형이 나와서 제가 구형이랑 신형 비교도 해보고 또 오너분이시니까 저보다 어떻게 보면 이 신형 차량을 시승했을 때 차이를 더 정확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콜로라도 운영하고 있는 가로수트러커 김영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어떠세요? 딱 보니까?
헤드램프부터 이제 눈이잖아요, 차에. 네, 눈매가 좀 얄쌍해졌고.
네네네. 지금 벌브로 들어가 있고 이게 지금 LED로 적용된 거죠?
<laughs> 네, 맞아요.
전면에서 봤을 때 그래도 느낌이 크게 막 다르진 않습니다. 그냥 조금 더 세련돼졌다? 그 정도의 느낌이고 또 워낙 컬러를 예쁘게 잘 뽑으신 것 같아요.
네.
휠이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휠 인치가 이게 17인치? 그리고 이게 20인치로 적용돼가지고
네. 네. 20인치를 달아놓으면 그냥 딱 보기에는 멋있는데 SUV 느낌도 나고. 근데 모르겠어요. 이제 오프로드 갈 때 조금 불리함이 있지 않을까. 뭐 승차감 부분도 마찬가지고.
그쵸.
네.
오히려 사이즈가 작아서 승차감은 좀 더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큰 사이즈의 휠이 들어가면서 승차감이 어떻게 달라졌을지 또 타보면 제일 잘 느끼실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사이드 스텝이 좀 달라졌어요. 이게 훨씬 더 좀 밟기 쉽게 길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네.
2열에 탑승하고 할 때도 크게 불편함은 없나요?
저희 아이가 제일 많이 타는데 여기는 뭐 문제없이 잘 타더라고요.
네.
근데 뭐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저는 이쪽에 한 표를 주고 싶네요.
아니 그리고 후면부도 큰 차이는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좀 비슷해요. 뒤에 이제 쉐보레라고 음각으로 이렇게 들어간 것, 레터링 들어간 것도 똑같고, 그 다음에 콜로라도 레터링도 똑같은 위치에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램프도 이제 좀 이제 디자인적으로 쑥 들어간 것 빼고는 큰 차이는 없어 보이네요.
네.
이제 뭐 여러 가지 광고나 이런 영상들 봤을 때, 예, 이렇게 또 숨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오. 네. 그래서 여기다가 뭐 수납을 하거나 아니면 얼음 같은 거 채워서 야외에서 이렇게 즐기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적재함 규격은 거의 눈대중으로는 거의 똑같이 보이고요.
여기 220V 아울렛 적용되어 있고 이거는 따로 구입을 하시는 거죠?
네, 일단 뚜껑을 열어가고요. 네, 이건 사제입니다.
아, 와, 이게 확실히 픽업트럭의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많이 적재하고 다닐 수 있다는 거.
맞아요. 220V 그게 저는 없네요. 네, 여기 안 보이고, 네, 저쪽도 없고.
아, 그런 차이가 있구나. 그래서 확실히 좀 캠핑하거나 그럴 때는 좀 더 좋겠어요.
네, 네,
지금 카시트를 설치를 하고 다니시네요.
네, 엉덩이 그 범퍼만 떼서 그것만 설치하고 있고, 네,
아이가 이제 좀 많이 커가지고. 그리고 여기에는 뭐 열선이나 통풍 이런 건 당연히 기대도 안 하긴 하지만 없죠.
뒷좌석엔 전혀 없죠. <laughs>
아, 여기에 USB 포트 2개만 들어가 있고요.
네, 에어컨 송풍구도 없죠.
네, 에어컨 송풍구도 없네요.
네.
근데 여기는 송풍구는 생겼어요.
<laughs> 아, 그러네요.
그리고 USB 포트만 2개 있었는데 여기는 하나랑 이렇게 C 케이블 하나 이렇게 적용돼 있고, 이 컵홀더도 없었던 것 같은데 작은 편의사양이 하나 생겼습니다.
시타, 네, 맞네요. 아, 컵홀더.
네.
여기도 컵홀더가 있네요. 저 차도 아마 여기 있을 거예요.
네. 아, 요렇게 들어가는구나.
네.
그래서 좀 기다란 짐 같은 거 수납하고 우산이나 이런 거 <laughs> 적재해 놓을 수 있겠어요.
네. 네.
이게 2열 시트는 각도 조절은 따로 안 된다면서요?
네, 각도 조절 안 되고, 저도 이제 렉스턴 스포츠 칸 때 그랬는데 이 등받이 각도 조절을 해요.
네.
이제 애프터마켓으로. 저는 이제 15도인가 했었는데 등받이는 뒤로 좀 15도 정도 누워지니까 좀 편안하긴 하는데 이 legroom이 짧아져요.
아. 네.
이 좌석이 밀리다 보니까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래서 그건 또 불편해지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서
지금 시트를 좀 많이 뒤로 당겨 놓은 상태라서 legroom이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제가 운전하는 기준으로 보면 legroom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고요.
네. 네. 넓죠. 네.
그리고 여기 작은 창이 있어요. 이건 무슨 용도예요?
맞아요. 애완견들 키우는, 대형견 키우는 분들이 이제 미국에서도 유용하게 쓰이는 걸 봤는데, 대형견 여기 이제 매달아 놓고 여기서 이제 놀게 하면서 뭐 주인이랑 좀 교감할 수 있도록 이동하는 기간 동안.
아. <laughs> 그런 창문이구나.
네.
네, 이제 실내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실내가 가장 많이 달라졌죠.
<laughs> 네, 너무 많이 달라졌어요. 요즘 차가 됐네요. 뭔가 이제 아이패드를 <laughs> 박아놓은 듯한 느낌이 들고, 제 차는 타보셔서 아시겠지만 거의 한 15년 이상 된 느낌이 들잖아요, 실내는.
네.
네, 이거는 정말 좀 요즘 차, 그래도 한 5년 안쪽으로 된 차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클러스터도 많이 바뀌었어요.
<laughs> 네, 뭔가 이제 디지털화를 이룩한 그런 느낌.
조작 버튼들도 좀 달라졌다면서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딱 크게 있는 이 2륜, 4륜 이 바꾸는 그 버튼이 원래는 이제 스티어링 휠 왼쪽에 한 요만한 버튼으로, 원형 버튼으로 들어갔었는데 그런 것도 이제 좀 크게 여기 나타나 있고, 그 다음에 파킹 브레이크도 원래 이제 풋 브레이크였는데 이제 전자식으로 바뀐 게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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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풍 열선도 원래 열선만 있는데 통풍까지 들어가고.
네, 원래 통풍은 없었는데
그리고 처음에 저 차량 구입하실 때 가격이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2021년 2월 달에 계약을 했는데 미드나잇이라는 그 검정색으로만 된 그게 이제 제일 높은 등급이었고, 미드나잇 말고 그냥 전 파란색이 하고 싶어서 그냥 G71이었는데 그 차이가 한 90만 원인가 100만 원 차이였는데 저는 이제 4,500만 원 딱.
네. <gasps> 4,500.
네.
근데 지금 이게 7천만 원이 넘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미드나잇, G71 미드나잇의 구성이 다 들어가 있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런 다음에 좀 신기술들이 적용된 것 같은데 좀 많이 차이가 나긴 해요.
그니까요.
네.
저것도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들어가나요? 무선으로?
아니, 유선으로. 네.
지금 이거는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애플 카플레이 이런 거 되긴 하고, 계기판 이제 좀 달라지고, 근데 powertrain이 어떻게 보면 좀 다운그레이드 된 느낌이긴 하거든요.
아. 네. 네. 그죠. 네. 좀 환율이 많이 높아졌고, 그리고 저거 나올 때는 사실 환율이 그렇게 높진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차이가 조금 가장 컸을 테고, 그다음에 당연히 이제 쉐보레에서도 되게 오랜만에 이 세대 변경을 한 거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도 좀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 않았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사실 저게 너무 싸게 들어오긴 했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또 가솔린 모델에 픽업 트럭이 없었는데 거의 없잖아요.
네. 네.
근데 또 가솔린 픽업 트럭이어가지고 콜로라도가 인기가 되게 많긴 했거든요.
그쵸.
연비가 콜로라도가 아무래도 차량도 무겁고 또 짐도 많이 싣고 다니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 가솔린 모델일 때도 LPG로 변경을 해서 이렇게 같이 타거나 그런 분들도 많으셨거든요.
네. 네. 네네네.
연비가 어느 정도 나와요?
저는 지금 뭐 차를 많이 안 타기 때문에 한 3년 반 동안 17,000, 18,000 정도 탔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오면서도 확인해 보니까 계속 지금까지 출고하고 나서 누적 연비가 6.1km더라고요.
아, 6.1.
네.
오, 지금 이거는 7.3이에요.
근데 복합 연비를 찾아보니까 <laughs> 똑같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2세대, 3세대. 제가 조금 운전을 팍팍해서 더, 예, 짐도, 예, 저는 많이 실었고.
오. 아, 그리고 짐이 안 실려 있잖아요. 그러면은 짐을 평균적으로 싣고 다닌다 했을 때는 6 정도 <laughs> 나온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네. 그리고 저는 고속도로를 거의 안 가가지고 다 시내 주행이거든요.
아.
약간 디젤차 느낌도 나고.
아, 그래요?
예, 렉스턴 스포츠 칸 탈 때 느낌이 좀 나요.
오.
그거는 이제 새로 나온 그 렉스턴 스포츠 칸 한번 시승을 했을 때 되게 부드러워졌다 생각했거든요.
네.
디젤 차인데도 불구하고. 그건 디젤 치고 되게 부드러운 거고, 이거는 가솔린이지만 이제 자연흡기 타다가 이걸 타니까 약간 좀 그래도 조금 거친 느낌이 약간 더 있긴 있네요.
네. 거친 느낌? 오.
근데 사실 힘이 좋아서 4기통 터보라고 해도 마력도 있고 뭐 토크도 되게 높아졌잖아요.
네. 네.
이번에 괜찮을 거예요. 영동고속도로 같은 데 가보시면 오르막 차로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고속도로에서 이제 일반 뭐 4기통 차량들, 우리나라 뭐 2000cc 차량들, 이런 차량들은 오르막길에서 거의 뭐 조금 결결되는 경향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 영동고속도로 내에서 콜로라도 타고 갔을 때는 항상 3600cc 막 이러다 보니까 전혀 무리 없이 오르막에서도 뭐 130 이상으로 달려지더라고요.
제가 오래 타보진 않았지만 약간 그 기통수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네. 네, 저는 확연히 느껴집니다.
<laughs> 어때요?
저는 사실 지금 제 콜로라도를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그 조금 여유 있는 그 주행 질감이었거든요.
네.
근데 그게 이제 안 느껴지니까 그거는 조금, 예, 그 부분이 좀 아쉬워요.
좀 여유가 없다.
예, 조금, 예.
네. <laughs> 초반에 이렇게 치고 나가는 느낌은 그래도 좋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뭐 토크가 높아지고 해서 그런 부분은 있을 것 같은데, 와, 근데 진짜 포드 레인저나 칸 타는 느낌이에요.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러니까 확실히 디젤 같은 느낌이 좀 든다.
네, 픽업 트럭을 다른 차량을 안 타고 이거를 이제 처음 탔을 때 가솔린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타봐라 했을 때 아, 픽업트럭 가솔린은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거를 받아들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저기 6기통에 그 차이가 조금 확연히 다가오긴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네네. 네. 그 편의사양은 어때요? 이게 원래 타시던 차에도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나요? 앞차의 간격 맞춰주고?
전혀 없죠, 그런 거.
아, 그런 거 없죠.
어댑티브가 아닌 거죠 그거는.
네. 그냥 크루즈 컨트롤.
그냥, 예, 100km로 맞춰놓으면 그냥 혼자 100km로만 가는, 앞에 차가 들어오면 그냥 <laughs> 박아버리는 그런 크루즈 컨트롤이에요.
네. 근데 지금 이 차량은 그 기능까지 들어갔더라고요. 근데 이제 평소에 우리가 현대기아나 벤츠, BM에 들어가 있는 수준까지는 아니고, 그러니까 차로 중앙까지는 맞춰주지 않는데 벗어나지 않게만 조금 도와주고 앞차와의 간격 맞춰주는 정도로 들어갔더라고요.
네. 아. 아, 네네네.
또 장거리 주행하고 그럴 때는 그런 기능이라도 있으면 좀 편하잖아요.
좋죠. 편하죠. 근데 이제 그런 신기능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가격이 좀 비싸진 걸 거고, 옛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구형은 2세대 모델은 이 안전장치가 거의 없었어요.
네. 콜로라도 모델 타면서 느끼셨던 장점은 뭘까요?
장점은 보신 바와 같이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다는 거, 그런 거랑 이제 도심에서 타고 픽업트럭을 좋아하고 막 이렇게 타면서 그래도 되게 감성적으로 좋은 게 이 고배기량 그건데, 가는 건 너무 좋아졌는데, 예, 지금 그런 감성이 없어졌다고 생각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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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요즘은 진짜 그냥 이 픽업 트럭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차량들이 슈퍼카 브랜드도 다 다운그레이드가 되는 추세잖아요.
맞아요.
엔진들이 전기가 들어간다거나 그런 추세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이제 신형 콜로라도에 대한 영상들을 좀 유튜버 분들 걸 많이 봤거든요.
네.
아쉽지만 좀 안타깝게 좀 많이 틀린 부분들이 <laughs> 많고, 네, 구형에 대한 또 좀 안 좋은 점, 신형이 너무 좋아졌다 이런 말씀을 하기 위해서 구형이 안 그러는데 좀 안 좋은 점을 많이 얘기하신 것도 있고, 그래서 승차감이 지금 이 차랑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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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아, 그래요?
승차감은. 예.
저는 이 차량이 지금 승차감 나쁘지 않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오히려 뒤에 짐이 좀 많이 실리면 더 좋겠다. 약간 방지턱 넘을 때 살짝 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게 원래는 짐을 많이 싣는 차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지금 짐이 안 실려 있기 때문에 조금 튀는 느낌이 있구나.
그럴 수는 있어요. 왜냐면 지금 짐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통 짐을 많이 싣고 다니니까 그래서 좀 비슷해질 수 있고, 이 차에 만약에 짐이 좀 실렸으면 더 좋아질 수는 있는데,
네. 네. 엄청 차이는 없다.
예, 엄청 차이는 없어요. 근데 이게 지금 이 픽업 트럭은 우리나라 렉스턴 스포츠 칸 외에 이제 미국 픽업 트럭은 대부분 이게 solid axle 방식이 들어가요.
네.
뒤에 이제 후륜 서스펜션이 짐 실는 화물용 차량에 많이 들어가는 건데, 내구성 좀 좋고 단순해 갖고 정비 용이하고 그런 서스펜션인데, 그 서스펜션의 단점이 승차감이 되게 안 좋아요.
네. 네. 네.
제 컨텐츠로 영상을 한번 찍은 적도 있는데 보통 우리가 승용차에 들어가는 그 독립현가 방식이라고 하는 뭐 더블 wishbone이나 아니면 뭐 5링크 이런 것들은 방지턱을 넘어갈 때 아니면 뭐 장애물 같은 걸 넘어갈 때 한쪽만 이렇게 한쪽 바퀴만 넘어가는 경우에 걔네들은 양쪽 뒤쪽 바퀴가 따로 이렇게 놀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얘는 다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이 넘어가면 이쪽도 이렇게 영향을 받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차가 완전히 좀 뒤뚱뒤뚱 거릴 수가 있거든요. 제가 나중에 그거를 방지턱이 나오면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네, 네. 바위 같은 거 그런 것도 막 지나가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좀 세팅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얘는 그렇게 해야 오프로드를 또 갈 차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뭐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이 차의 특성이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죠?
가는 차니까. 네. 그쵸. 또 frame body 차량 자체가 좀 승차감도 단단하고.
예, 그리고 좀 진동도 좀 있고, 그러니까 사실 승차감이 좋을 수가 없는 차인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삐딱하게 넘을 때랑 한쪽만 넘을 때가, 예, 이제 깜짝 놀라죠.
네. 오히려 안 좋군요.
<laughs> 이 차 왜 이러지?
<laughs>
<laughs> 대각선으로 딱 이렇게 넘어가면.
진짜 일반 방지턱 넘을 때랑 차이가 확실히 크네요.
네. <laughs>
근데 진짜 양쪽 같이 넘을 때는 생각보다 좋아서 놀랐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 휠베이스가 되게 늘어났더라고요. 한 7.9cm 정도가 늘어났는데 구형에 비해서.
네.
그래서 유턴하거나 이럴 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게 너무 길다 보니까.
어떤 것 같으세요? 근데 지금 차이가 느껴지셨나요?
근데 차이를 못 느꼈던 것 중에 지금 세 차선이었는데 한 번에 돌았잖아요.
네.
지금 이 핸들을 끝까지 돌려보니까 구형보다 더 돌아가요.
네.
예, 구형은 한 두 바퀴 반 돌았다면 이거는 두 바퀴하고 한 75%까지 도는 그런, 예, 한 4분의 1 정도가 더 돈 것 같아요.
네. 확실히 기존 오너분이시니까 이걸 딱 체감을 하시네요.
네. 네, 그 차이가 좀 있어서 휠베이스가 길어졌지만 그래도 유턴 그 각은 회전각은 거의 동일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콜로라도 타면서 느끼셨던 단점도 좀 궁금하거든요.
뭐 단점도 많죠, 사실.
네.
지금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 이렇게 좀 삐딱하게 넘어갈 때 너무 승차감이 너무 갑자기 안 좋아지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콜로라도는 모르겠는데 제 그 2세대 콜로라도들은 운전석만 올라갈 때가 오토고 조수석은 오토가 아니거든요.
네. 네.
얘도 오토 아니네요.
얘도 그러네요. <laughs>
<laughs> 그러게 은근히 <laughs> 사용하다가 불편하더라고요.
맞아요.
뭐 저는 크게 뭐 느끼지는 않은데 연비 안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풀 충전하면 어느 정도 들어가요?
만땅 채우고 나서 그리고 요거 주행 가능 거리를 보면은 뭐 한 400km 정도밖에 안 나와요. 요즘 기준으로 거의 뭐 한 10만 원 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0만 원 정도 넣으면 400 정도 가는군요.
네. 네. 장점이 갑자기 여기 오니까 생각이 나는데, 이게 아마 강남 쪽인가 시내 쪽인가가 그 남산터널이 무료로 바뀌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반대쪽은 돈을 여전히 받아요. 근데 저도 몰랐는데 작년인가 콜로라도 타고 지나가면서 돈을 내려고 했더니 돈을 안 내도 된다는 거예요.
네. 아, 트럭이라?
네, 화물이라 안 받는데요.
아, 그러네. 이게 화물차네.
네, 그런 화물 얘기를 또 드리면은 자동차세가 1년에 28,500원 밖에 안 한다는.
아, 화물의 장점이 또 있군요.
네, 화물의 장점. 그리고 반대로 고속도로나 이제 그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좌측 차로를 못 다녀요. 화물은 고속도로 1차선 못 들어간다, 트럭은 이런 얘기가 있는데 1차선 문제가 아니라 그게 좌측 차로를 다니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그게 4차로 고속도로다.
네.
그러면 1, 2차로가 안 돼요. 3, 4차로만 되고.
아, 화물이라 또 그런 <laughs> 불편한 장단점이 좀 있네요.
네. 네. <laughs> 맞아요.
네, 이렇게 오늘 구형 콜로라도 오너분이랑 같이 신형 콜로라도를 한번 비교하는 시승을 해봤습니다. 오늘 타보니까 어떠셨나요?
네, 어쨌든 신차기 때문에 느낌도 좋고 새로운 이제 기능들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서 좀 부럽기도 하고요. 픽업 트럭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좀 이 픽업 트럭이 우리나라에 새로운 모델들이 또는 이제 신형 모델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에 너무 그게 좋죠. 일단 기본적으로. 네.
픽업트럭 오너로서 오늘 이렇게 또 같이 해주셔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E클래스 때도 또 출연해주시고 그럼 또 나중에 같이 시승할 차량이 있으면 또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품격 리뷰 차도녀 자동차 리뷰를 부탁해.